유튜브에서 배워봅니다. 이주랑 노래교실, 너랑 나랑 주랑 주랑. 안녕하세요, 이주랑입니다. 이주랑 노래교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그리고 소액으로 후원해 주시면 노래교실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 배우실 노래는 조항조 씨의 나 요즘 신곡이죠. 나 이러는 동안이라는 노래입니다. 발라드풍의 가요입니다. 어떤 노래인지 1절 먼저 들어보세요. 이러는 동안 나 이러는 동안 세월은 또 흘러가겠지. 누군가에게 또 누군가에게 잊혀지고 지워지겠지. 인생이라는 모래밭 길에서 내가 찍은 발자욱들을 뒤돌아보니 가슴이 쓰리다. 그저 술 취한 발자욱 같구나. 그것뿐인가 고칠 틈도 없이 바람이 와서 지워버리지. 가는 세월이 바람인 거야. 정말 무심한 바람인 거야. 나 이러는 동안 모두들 떠나가겠지. 내가 만난 수많은 사람과 인연들 다시 만날 날 기약도 없이 바람되고 구름이 되어 떠나겠지. 참 좋죠? 그 조항조 씨의 그 발라드풍은요, 항상 어떤 가요하고 접목이 돼 갖고 부르기가 쉬운 그런 발라드풍이에요. 아주 좋은 그런 멜로디입니다. 그러면 첫 소절부터 저를 따라 해주세요. <laughs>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이러는 동안 나 이러는 동안. 네, 멜로디 어렵지 않죠.
이러는 동안 나 이러는 동안 됐죠? 그러면 그 다음 바로 세월은 또 흘러가겠지. 세월은 또 흘러가겠지. 셋, 넷, 누. 자, 그러면 처음부터 여기까지 한 번만 더 해봅시다. 시작. 이러는 동안 나 이러는 동안 세월은 또 흘러가겠지. 셋, 넷 하고 그 다음 소절로 갑니다. 누군가에게 또 누군가에게. 어렵지 않죠? 누군가에게 또 누군가에게 잊혀지고 지워지겠지 하셔야 돼요. 잊혀지고 지워지겠지. 지겠지 올라가야 돼요. 지겠지 하고 <laughs> 내려오시면 안 돼요. 자, 그럼 누군가에부터 누군가에게 또 누군가에게 잊혀지고 지워지겠지. 셋, 넷. 자, 그러면 그 다음 소절부터 똑같은 멜로디예요. 그러니까 자, 아까 했으니까 똑같은 멜로디 저랑 같이 한번 따라 해보세요. 인생이라는 모래밭 길에서 내가 찍은 발자국들을. 됐죠? 인생이라는 모래밭 길에서 내가 찍은 발자국들을. 셋, 넷. 뒤돌아보니 가슴이 쓰리다. 그저 술 취한 발자국 같구나. 됐죠? 요것만 다르죠? 그저 술 취한 발자국 같구나. 이거죠. 처음부터 한번 다시 해볼까요? 네. 자, 그러면 자, 맨 처음부터입니다. 이러는 동안 나 이러는 동안 세월은 또 흘러가겠지. 셋, 넷. 누군가에게 또 누군가에게 잊혀지고 지워지겠지. 셋, 넷. 똑같아요. 자, 인생이라는 모래밭 길에서 내가 찍은 발자욱들을 셋, 넷 뒤돌아보니 가슴이 쓰리다. 그저 술 취한 발자욱 같구나. 세 박자까지 끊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올라갑니다. 그것뿐인가 고칠 틈도 없이. 자, 조금 어려워요. 한 번만 더. 그것뿐인가 고칠 틈도 없이 바람이 와서 지워버리지. 바람이 와서 지워버리지. 여기도 조금 악보대로 하면은 바람이 와서 와서 지워버리지 이렇게 붙여야 돼요. 바람이 와서 지워버리지. 셋. 알겠죠? 그 다음에도 똑같아요. 멜로디. 가는 세월이 요것만 올라가요. 바람인 거야. 해보세요. 가는 세월이 바람인 거야. 야. 여기 음이요, 참 까다로워요. 가는 세월이 바람인 거야 하고 내려가는 것도 아니고 거기서 잠깐 반음. 가는 세월이 바람인 거야. 야, 야. 이렇게 돼야 돼요. 이거 좀 어렵죠. 근데 반주에 맞춰서 할 때 조금만 내려와도 돼요. 아주 편하게. 그 다음 정말 무심한, 정말 무심한, 아까 야하고 똑같은 의미예요. 정말 무심한 바람인 거야 하고 올라가야 돼요. 정말 무심한, 정말 무심한 이렇게 붙여서 바람인 거야. 세 박자만 끌어주세요. 알겠죠? 야 한다고 또 오래 끌으시면 안 돼요. 자, 그러면 정말 여기서부터 가는 세월이 바람인 거야. 정말 무심한 바람인 거야. 됐죠? 세 박자까지 끌고 나면 나 이러는 동안 모두들 떠나가겠지. 여기가 참 멜로디가 참 이쁜 멜로디인데요. 나 이러는 동안 요것만 해보세요. 나 이러는 동안 했죠? 모두들 모두들 했죠? 떠나가겠지.
자, 이어서 시작. 나 이러는 동안 모두들 떠나가겠지. 됐어요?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시작. 나 이러는 동안 모두들 떠나가겠지. 됐죠? 그러면 바로 숨 한번 얼른 깍 쉬고, 내가 만난 수많은, 여기 내가 만난 수많은, 여기 은을 올려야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요 내가 만난 수많은 하고 내려오시면 안 돼요. 내려올 그게 확률이 많아요. <laughs> 근데 내가 만난 수많은 사람과 인연들, 이렇게 해서 다시 올라갑니다. 내가 만난 수많은 사람과 인연들. 요거 조금 까다롭죠? 그러면 나 이러는 동안부터 여기까지 연결해 봅시다. 시작. 나 이러는 동안 모두들 떠나가겠지. 내가 만난 수많은 사람과 인연들. 됐어요? 조금 어려웠나요? <laughs> 일단 요거 조금 어려워도 이따 반주 나오면 또 따라 부를 수 있어요. 그런데 인연들 했죠? 그러면 바로 다시 다시 만날 날 기약도 없이. 여기서 다시 만날 날 기약도, 근데 만날 날을 두 번 해야 되는데 자칫하면 한 번밖에 안 하게 돼요. 그러면 틀려요. 그러니까 다시 만날 날 기약, 날 날 기약도 없이, 이렇게 돼야 돼요. 다시 만날 날 기약도 없이 바람 되고 구름이 되어. 한번 해보세요. 바람 되고 구름이 되어. 바람 되고 구름이 되어. 좋죠? 그러면 그 다음 마지막에 한 박자만 되어 하고 떠나겠지 예요. 떠나겠지 이렇게 부르시면 돼요. 그러면 조금 어려우니까 다시 여기서부터 다시 다시 만날 날 기약도 없이 바람 되고 구름이 되어 떠나겠지 이렇게 부르시면 돼요. 그러면 다시 이제 간주를 끝내고 도돌이표로 와서 해봅시다. 그것뿐인가 고칠 틈도 없이 바람이 와서 지워버리지.
그 다음에 똑같이 가는 세월이 올리고 바람인 거야 정말 무심한 바람인 거야. 됐어요? 한번 다시 해볼까요? 아까 도돌이표부터 한번 다시. 그것뿐인가 고칠 틈도 없이 바람이 와서 지워버리지. 가는 세월이 바람인 거야 정말 무심한 바람인 거야 하고 그 다음 나 이러는 동안 모두들 떠나가겠지 내가 만난 수많은 사람과 인연들. 좀 그렇죠. 여기 좀 음이 높아서 조금 나 이러는 동안 모두들 떠나가겠지 한번 해보세요. 여기까지 시작. 나 이러는 동안 모두들 떠나가겠지. 됐죠? 그러면 여기서 내가 만난 수많은 올라가라 그랬어요. 내가 만난 수많은 사람과 인연들. 여기 어렵죠? 내가 만난 수많은 사람과 인연들. 그 다음에 다시 만날 날 기약도 없이 바람 되고 구름이 되어 이렇게 짧게 끝내고 떠나겠지 이렇게 부르시면은 이제 끝나는 거예요. 예. 조금 사실 후반부가 고음이 되고 그래서 음정 잡기에도 힘들어요. 예, 조금 그런데 그래도 반주에 맞추면 아마 다 하실 것 같아요. 지금 제가 했던 그 소절 소절을 한번 다시 잘 들으시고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처음부터. 네. 이러는 동안 나 이러는 동안 세월은 또 흘러가겠지. 누군가에게 또 누군가에게 잊혀지고 지워지겠지. 인생이라는 모래밭 길에서 내가 찍은 발자국들을 뒤돌아보니 가슴이 쓰리다. 그저 술 취한 발자국 같구나. 그것뿐인가 고칠 틈도 없이 바람이 와서 지워버리지. 가는 세월이 바람인 거야. 정말 무심한 바람인 거야. 나 이러는 동안 모두들 떠나가겠지. 내가 만난 수많은 사람과 인연들 다시 만날 날 기약도 없이 바람 타고 구름이 되어 떠나겠지. 그것뿐인가 고칠 틈도 없이 바람이 와서 지워버리지. 가는 세월이 바람인 거야. 정말 무심한 바람인 거야. 나 이러는 동안 모두들 떠나가겠지. 내가 만난 수많은 사람과 인연들 다시 만날 날 기약도 없이 바람 되고 구름이 되어 떠나겠지. 같이 이 노래 불러보니까 너무 빠져드는 것 같죠? <laughs> 네, 자, 참 좋은 노래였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반복해서 노래 연습하시면 충분히 잘 부르실 수 있습니다. 이주랑 노래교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소액으로 후원해 주시면 노래교실 제작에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새로운 노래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